안녕하세요. 은평구청장 김미경입니다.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입니다. 모름지기 설날에는 모두가 둘러앉아 명절 음식을 나눠 먹고 또 덕담도 건네며 가족 간의 화합의 시간을 가져야 하지만 이번 설에도 몸은 가지 못하고 마음만 가게 되었습니다. 몸은 멀리, 마음은 가깝게 하는 명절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게 되어 송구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추운 겨울이 지나면 따뜻한 봄이 오고 긴 터널을 지나면 밝은 빛을 볼 수 있듯이 지금 우리가 겪는 고통도 잠시 후면 사라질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임인년 새해 소원으로 구민 여러분의 건강과 코로나19 극복을 빌었습니다. 소원 성취를 위해 올해도 쉬지 않고 열심히 뛸 것입니다. 은평구민 여러분과 함께 이 위기를 이겨나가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은평구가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은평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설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